오늘은 제가 뭐 황당 실험실이라고 해야 되나 어떤 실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 좀비가 64마리를 제가 소환할 거고요. 잠깐만요. 우선 얘는 죽입시다. 이게 오래 걸릴 거 아니에요. <coughs> 자, 우선 무적으로 하고 생존으로 바꿉시다. 무적 키고 좀비 64마리를 1 하나만 주세요. 죄다 소환하세요. 여기도 죄다. 애기 좀비도 있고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이게 뜻대로 안 되네요. 설치. 우선 생각에 왠지 여기서 뿌려야 할 것 같네요. 밖은 밤이기 때문에 남은 48마리를 다 소환해 주시면 되겠어요. 그런 식으로 요리조리 요리조리 해주면서 소환해 주시고요. 너무 작게 했나 봐요. 무적기는 가려주세요. 좀비가 64마리가 있을 것 같고, 그쵸. 한 명에서 골렘 10마리 됐어요. <clears throat> 골렘은 만들어야 되죠? 철블럭과 호박이 있으면 소환이 가능합니다. 골렘은 세개가 쉽기 때문에 직접 이걸로 하도록 할게요. 골렘은 좀 크죠? 좀 오래 걸릴 것 같기도 하고요. 자, 한 마리 된 다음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시간 관계상 그냥 5마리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해보죠. 고! 좀비 64마리 대 골렘 5마리인데요. 누가 이길지 저도 기대되네요. 솔직히 아무래도 생각엔 골렘이 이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<clears throat> 네, 골렘이 이긴 것 같네요. 이 정도로 풀어놓고 원래 이래야 돼요. 좀비 고기가 64개나 있네. 네, 우선 이기긴 이겼는데요, 골렘이. 골렘이 이기는 건 당연하죠? 우선 좀비 고기가 몇 개가 나왔을까요? 오, 골렘도 한 마리 죽었네요. 골렘은 우선 안 죽었고요. 네. 자, 우선 이 상태로 2차전 가죠. 오늘은 제 동영상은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. 네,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뿅.